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아이폰 십이 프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화면을 보호하기 위해서 돔글라스를 입혀보려고 합니다. 이번 돔글라스에서 돔글라스도 나왔지만 좀 쉽게 부착할 수 있는 제품도 나왔어요. 그래서 돔글라스와 이 제품 둘 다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돔글라스는 이전에 제가 소개했었던 방식과 거의 같아요. 경화액을 넣어서 굳히는 방식으로 설치하는 방법이고요. 이지 글래스라는 거 있는데 이거는 좀 더 쉽게 화면을 붙일 수 있도록 좀 설계가 되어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뒤쪽 부분에 카메라 부분도 보호를 해야 되는데 그 부분에 붙이는 글래스도 같이 소개를 해볼 거예요. 오른쪽에 있는 돔글라스 같은 경우에는 구성품이 좀 많은데요. 초보자가 설치하더라도 실수하지 않고 완벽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구성품이 여러 가지가 들어있죠. 왼쪽에 있는 이지 글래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좀 쉽게 부착할 수 있도록 트레이가 둘 다 있긴 한데요. 구성품이 좀 더 간편합니다. 네, 이걸 이용해서 스마트폰 올려놓고 위에다가 이제 바로 부착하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어요. 이지 글래스 설명은 어제 간단하기 때문에 말로 설명드릴게요. 여기 보면 먼지를 제거하는 먼지 제거 스티커랑 그리고 극세사천 알코올솜이 있습니다. 알코올솜으로 깨끗이 닦아주고 극세사천으로 닦아서 마무리하고요. 먼지가 묻으면 먼지 제거 스티커로 닦아줍니다. 그 상태로 어, 여기 트레이가 있죠. 무늬가 있는 쪽이 위로 가도록, 그 글자가 이제 아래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스마트폰 위쪽에 이렇게 끼워줍니다. 글래스를 딱 이 부분에 맞춰서 딱 끼우기 위해서 어, 이렇게 틀이 있어요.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 강화유리 있잖아요. 이 부분이 안쪽 부분이죠. 떼는 부분이. 그렇게 한 다음에 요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주면 됩니다. 이렇게 탁 올려주면은 딱 붙이면은 그냥 설치가 끝나요. 이렇게 딱 붙이면은 이게 붙었을 때의 모습을 대충 유추해 보는 건데 이렇게 모양에 맞춰서 스피커를 맞춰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끝나요. 설치가 무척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근데 대신에 돔글라스에 비해서는 이게 경, 이 두께가 조금 더 두껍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질 때 밀착감 이런 부분은 조금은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아주 간단하게 붙일 수 있고 그리고 성능도 좋기 때문에, 그리고 강화유리잖아요. 또 두께가 두꺼워서 또 튼튼하긴 튼튼하겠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붙이실 분들은 이렇게 붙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지 글래스의 카메라를 보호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도 두 개나 들어있어요. 두 팩이죠. 두 개나 들어있는데 어 이제 부착하기 전에 한번 닦고요. 정리 도구로 먼지도 제거하고 그 다음에 모양에 맞춰서 이걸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이 완전히 검은색으로 바뀌는 부분이 조금 아쉽긴 한데 여튼 카메라를 완벽하게 보호하고 싶을 때 붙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엔 돔글라스를 부착을 해볼 겁니다. 더 완벽한 강화 유리를 붙이기 위해서 돔글라스 붙여볼 텐데 설명 방법을 아주 빠르게 좀 소개해 드릴게요. 일단 구성품을 다 펼쳐 놓습니다.
구성품이 좀 많고 설명 방법이 좀 복잡하다고 느낄 수 있는데, 그렇지만 설명을 잘 따라서 설치하면 누구나 실수하지 않고 설치가 가능합니다. 먼저 여기는 검은색의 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서 측면 부분의 버튼 부분을 다 가려줍니다. 경화액이 혹시나 모르게 흘러들어갈지 모르기 때문에 어, 보호하기 위해서 붙이는 겁니다. 얘는 단자 부분을 그리고 스피커 부분을 가리기 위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어떻게 딱 붙여야 되는 거는 방법은 없지만 화면을 가리지 않도록, 왜냐하면 화면 부분에 강화 유리를 붙여야 되니까 그 부분 가리지 않도록만 그냥, 그리고 단자 부분은 가려지도록 붙여주시면 됩니다. 만약 잘못 붙으면 뗐다가 다시 붙여줘도 돼요. 이렇게 블랙 마스킹 테이프를 측면 부분에 다 붙여서 버튼이랑 구멍 부분을 다 막아줬습니다. 이렇게 하면 경화액이 흘러 들어가더라도 어, 이 부분 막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겠죠. 환경부로부터 인증을 받은 이 알코올솜을 뜯어서 화면을 먼저 닦아줍니다. 극세사 천을 이용해서 화면을 닦아서 마무리해줍니다. 하단 지그에 스마트폰을 올려둬야 되는데요. 이 카메라 구멍이 친절하게 뚫려 있어요. 이 구멍을 맞춰서 올려줍니다. 이쪽이 스마트폰 상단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보면 리시버 스피커가 있습니다. 네, 듣기 위해서 보이는 스피커가 있는데 이 부분을 막아줘야 돼요. 여기 보면은 어, 리시버 홀을 막아주는 이 마스킹 테이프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 붙일 때 딱 맞춰 붙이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여기 구멍이 뚫려 있어요. 이 구멍을 이 측면 부분에 홈에 맞춰서 그냥 껴주면은 딱 맞게 들어갑니다. 이제 상단 지그를 올려줍니다. 여기는 넓고 여기 좁죠. 여기도 좁고 여기 넓고 방향을 맞춰서 올려줍니다. 이렇게 생긴 흡수 패드를 끼워줍니다. 근데 좀 주의할 부분이, 만약에 가끔 이렇게 이렇게 휘어 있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휘어 있으면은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근데 이걸 이쪽으로 가져가면 이게 화면 쪽으로 밀려 있잖아요. 볼록한 부분이. 이렇게 설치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설치하시면 돼요. 이 측면 부분에 홈이 있는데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완전히 밀어넣지 말고요. 위에 화면에 걸치듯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작업하는 중에 먼지가 들어갈 수 있어요. 먼지 제거 스티커를 이용해서 혹시 모를 먼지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붙였다 뗐다 하면서 먼지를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생긴 플라스틱 핀이 있는데요. 플라스틱 핀을 이 측면 부분에 구멍에 맞춰서 끼워줍니다. 이번엔 포지션 브릿지를 끼워줍니다. 이 상단 부분 쪽에 홈이 두 개가 있는데 이 홈에 맞춰서 이렇게 끼워줍니다. 환경부로부터 인증을 받은 이 경화액을 넣을 건데요. 여기 색깔이 있고 없는 게 있죠. 색깔이 있는 쪽을 뚜껑을 열어줍니다. 뚜껑 많이 열고요. 그 다음 이 구멍에 맞춰서 올려줍니다. 근데 경화액이 흘러나오진 않아요. 뒤쪽에 있는 뚜껑을 열어야지 나옵니다. 뒤쪽에 있는 뚜껑을 열어줍니다.
이렇게 경화액이 쭉 흘러나오게 되는데요. 근데 이 작업하기 전에 반드시 주의할 점이 평평한 책상에서 하셔야 돼요. 막 책상이 기울어져 있으면 경화액이 이쪽으로 다 쏟아지겠죠. 만약에 다 쏟아지면 경화액이 한 개가 더 들어있기 때문에 쏟아서 다 버리시고요. 한 개를 더 이용하시면 됩니다. 경화액이 다 나올 때까지 충분히 기다려주고요. 그 다음에 뚜껑을 다시 닫아줍니다. 이 뚜껑 닫을 때 경화액이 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반대쪽 뚜껑도 닫아줍니다. 포지션 브릿지를 제거해야 되는데요. 상단 지그를 꽉 손으로 누르고요. 그 상태로 포지션 브릿지를 잡아서 이렇게 빼줍니다. 이제 강화 유리를 올려줘야 되는데요. 강화 유리 있죠? 이렇게 떼는 부분이 있는데요. 보호 비닐이 제거되는 부분이 이 부착면 쪽으로 가도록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 스티커가 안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뗀 다음에 이대로 붙이면 되겠죠? 근데 여기 보면 한쪽이 이렇게 깎여 있어요. 이게 깎여 있는 부분이 어, 스마트폰의 상단 쪽으로 가도록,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이쪽이죠. 이쪽 플라스틱 핀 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놓으면 됩니다. 일단은 이것부터 제거를 할게요. 제거를 하고요. 그리고 참고점이 아까 이지, 어, 이지 글래스랑 비교를 좀 해보면은 돔글라스가 살짝 더 얇은 느낌이에요. 조금 더 얇은 느낌입니다. 글래스를 올릴 때는 이 하단 부분, 이쪽 부분에 먼저 걸치듯이 올려놓고요. 그 다음에 위쪽을 탁 이렇게 놓습니다. 근데 놓는데 들어가지가 않죠? 이 플라스틱 핀에 걸려 있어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플라스틱 핀을 반드시 꽂은 상태로 이렇게 놓으셔야 됩니다. 이제 경화액이 가운데로 오도록 해야 되는데요. 이 부분, 그러니까 왼쪽 아래쪽 부분을 이렇게 누르면은 경화액이 이렇게 쭉 아래쪽으로 흘러갑니다. 만약에 이쪽으로 흘러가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반대쪽으로 손을 잡고 조금 기울여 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오도록. 이거 어렵지 않아요. 그럼 가운데 오면 이렇게 딱 달라붙거든요. 딱 붙어있죠. 그때 이 플라스틱 핀을 이 상단 부분 잡고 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잡고 플라스틱 핀을 이렇게 딱 빼줍니다. 그러면 가운데서부터 쫙 경화액이 퍼져나가요. 완전히 다 퍼진데 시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팔십 초 이상 기다려줍니다. 조금 오래 기다리셔도 상관없어요. 끝부분까지 경화액이 전부 다 이제 퍼졌습니다. 이제 경화기를 준비를 합니다. 경화기는 보조 배터리나 또는 유에스비 충전기 등에 연결시켜서 사용하면 되는데요. 여기는 전원 버튼을 한 번 누르면 십오 초 켜지고요. 두 번 딱딱 누르면 육십 초 켜져요. 일단은 처음에는 일 차 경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십오 초만 붙일 겁니다. 그래서 버튼 한 번씩만 누르면 돼요. 상단 부분에 놓고요. 아예 하단 부분부터 놓고 버튼 한 번 누릅니다. 그러면 켜지죠. 기다리면 십오 초 뒤에 불이 꺼지는데 아래쪽도 똑같이 십오 초만 켜줍니다. 여기도 십오 초.
네, 이제 불이 꺼졌네요. 그러면 이제 상단 지그를 제거를 해줍니다. 이렇게 빼고요. 스마트폰을 빼냅니다. 기울여서 빼시는 게 편하긴 할 거예요. 기울여서 빼고요. 알코올 솜이 두 개가 더 들어있는데 알코올 솜을 이용해서 닦아줍니다. 혹시나 측면 부분을 통해서 이렇게 흘러나왔을지 모르니까 가볍게 닦아준다는 식으로 닦아주면 됩니다. 근데 잘 설치가 됐으면 흘러나오지는 않을 거예요. 이제 마스킹 테이프를 제거를 합니다. 네, 옆부분에 붙였던 것들도 다 제거하고요. 이걸 마지막에 떼셔도 상관없는데 먼저 떼셔도 상관없어요. 제거를 합니다. 이제 완전히 굳혀줘야 되는데요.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육십 초 켜지죠. 하단과 상단 부분을 딱딱 두 번 눌러서 육십 초씩 굳혀줍니다. 위쪽 아래쪽 둘 다 육십 초 굳혀줬습니다. 근데 한 번 더 굳히셔도 상관없긴 해요. 네, 굳혀주고 그 다음에 극세사천으로 닦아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네, 다 끝났네요. 돔글라스 입히고 사용해봤는데, 어, 느낌은 상당히 좋습니다. 원래 화면을 만지는 듯한 느낌으로 아주 매끄럽게 작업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게 조금 더 얇은 느낌이에요. 근데 만져보면은 완전히 엄청나게 얇아서 뭐 두께가 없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살짝 두께감은 느껴집니다. 이 부분 만져봤을 때. 그리고 좀 다른 게 돔글라스는 위쪽 부분 이쪽이 좀 깎여 있어요. 네, 깎여 있어서 좀 다릅니다. 이지 글래스랑 조금 다른 부분이네요. 이 부분이. 이지 글래스의 카메라 보호하는 부분도 붙여봤습니다. 네, 카메라 앞쪽 부분에 글래스가 이렇게 막는 형태를 하고 있어서 카메라가 직접 손에 안 닿도록 그냥 보호하는 형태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카메라가 직접 뭔가 붙이거나 할 때도 좀 더 보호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부분이 까맣게 칠해져 있으니까 조금 어색해 보일 수는 있긴 한데 뭐 케이스 입히면 크게 상관없을 것 같긴 해요. 이지 글래스와 돔글라스 둘 다 살펴봤는데요. 어, 설치하는 게 좀 더 복잡해 보이는 건 돔글라스가 좀 더 복잡해 보이긴 합니다. 근데 어, 이 접착면을 이용해서 붙이는 것과 이 경화액을 이용해서 붙이는 것 조금 차이가 있어요. 어, 이지 글래스가 훨씬 더 쉽게 붙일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맞고요. 어, 돔글라스는 근데 만약에 화면에 스크래치가 있거나 뭐 작은 뭐 미세한 먼지 같은 거 들어가더라도 이 경화액의 그 부분을 그냥 덮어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표가 안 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화면을 좀 손상이 간 상태거나 아니면 또는 완벽하게 네, 화면이 없는 것처럼 딱 붙이고 싶다 하신 분은 돔글라스가 좀 더 좋을 거고요. 근데 난 좀 쉽게 붙이고 싶다, 어렵고 간단하게 붙이고 싶다 하신 분은 이지 글래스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